시민분들이 함께하는 자리인 만큼 제가 모두 찾아뵙고 싶습니다만 여의치 않은 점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영상으로라도 이렇게 우리 동료들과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데 함께 해주시는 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새롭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선량하고 평범한 우리 곁에 동료 시민들에게 희망이 되는 당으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국민의 호주머니를 채워드리고 범죄와 재난으로부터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아이들이 다양한 기회 속에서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하며 관심이 더 필요한 계층에는 두텁게 지원해 나갈 겁니다. 정교한 정책과 확실한 추진력으로 국민의 신뢰를 되찾겠습니다. 비록 완벽하지는 못해도 우리가 마음을 다해 임한다면 국민께서 우리의 진심을 알아봐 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 갑시다. 함께하면 길이 됩니다. 우리 같이 갑시다. 감사합니다.